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올릭스를 좀 볼 거고요. 오늘은 여러분들 어, 광복절이죠. 팔십 주년 광복절이라고 합니다. 다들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, 이 올릭스를 제가 채널에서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, 이 올릭스 여러분들 어, 분명 호재가 나왔고 그 호재에 따른 상승이 나온 게 맞아요. 어, 내용을 좀 살펴보면 올릭스가 일라이릴리 로레알로부터 계약금 연구비 이백억을 수, 수령을 하였다. 그래서 올해 상반기 반기 보고서가 발표가 되었는데 비공개였던 수령 금액이 밝혀졌고 반환 조건 없는 선급금 연구비용, 어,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오면서 어, 물론 뭐 연결 기준 매출 칠십이억과 영업손실 삼, 백삼십이억을 냈다고 밝히긴 했지만 현재 이러한 협력 과정에서 선급금 규모가 처음 드러난 만큼 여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한 번 더 주가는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과연 그러면 주가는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걸까? 그리고 또 이 상승에 대한 추세와 제가 그 여러분들에게 이 올릭스를 항상 이야기 드릴 때마다 이게 너무나 올릭스는 여러분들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. 만약 여러분들이 올릭스 투자하시는 분들은 정말로 기사 뉴스 안 봐도 돼요. 네, 정말로 이게 진짜 우리에게 효자 종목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그게 뭐냐면 제가 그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유월 이십사일 이때부터였을 거야. 이때부터 하나의 추세와 조정 에이비씨, 하나의 추세와 조정 에이비씨, 하나의 추세, 그 추세가 지금 진행 중이라고 보면 되는데, 이거 여러분들 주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런 상승에 최근 또 이 고점에서 개인들이 매도를 계속 주도하고 있잖아요. 개인들이 매도를 왜 하겠어? 또 고점 같으니까. 근데 이 삼 일 동안 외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담고 있죠. 그리고 이 담는 물량은 아직 저는 절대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. 네. 자, 일단 어제 당일만 하더라도 올릭스는 이 제이피모간 서울, 모건스탠리, 골드만삭스 이 해외 창구에서 물량을 쓸어 담았어요. 오히려 개인들의 거래소 키움증권에서 매도세가 가장 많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죠. 과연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? 지금부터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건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 그 타점이 어디일까를 내가 고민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을 하고 궁금해해야지, 이 올릭스에 대한 자료, 뭐 재료, 기사, 뉴스 이걸 백날 본다고 해서 내가 이 고점에 대한 타점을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제가 올릭스 관련해서 정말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정말 오랫동안 <laughs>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어쩌면 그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렇게나 효자 종목이라고 불릴 정도로 너무나 좋은 그림을 그려주는 그 종목인데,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에도 이 오파에 대한 상승 오파 고점이 끝나고 이 오파 고점에서도 확실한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온 뒤에 주가가 고점과 저점 이어봤을 때 영 점 이삼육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줬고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 또 기술 이전에 대한 소식이 들렸고 또 여기서 어떠한 공시도 없는데 막 갑자기 주가 급등의 시간에서 상한가 가고 막 난리가 났단 말이야. 그리고 이 자리에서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파동, 이 고점, 이 고점에서 분명 주가의 가격이 상승이 나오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고점이 하락이 나오는 하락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오면서 또 너무나 명확한 에이비씨 조정 이렇게 떨어졌고, 지금 단계에서 여러분들 이 에이비씨 조정이 이렇게 봐야 돼요. 네, 이렇게 우리가 큰 추세로 봐야 하니까 이렇게 에이비씨 조정이 떨어졌다라고 우리가 보면 되겠고요. 이 큰 추세에서 여기선 정확하게 사실 이 하나의 파동이 끝났을 때 에이비씨 조정이 반등이 나올 구간이 바로 영 점 삼팔이 구간이 바로 팔십 퍼센트 가까운 반등 지점이고, 또 올라오는 이 지평선을 정확하게 지지를 하면서 주가는 다시 한 번 더 임펄스에 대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정말 이 큰 추세에 따른 임펄스 파동에 대한 고점이 저는 다시 한번 올릭스에 대한 주가를 끌어올릴 거라 보는데, 중요한 건 이 첫 번째 파동의 고점이 어디일까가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. 이것 또한 이런 식으로, 이거 볼게요. 이런 식으로 임펄스에 대한 고점이 형성되는 그 구간이 올 텐데, 아직 그 구간을 우리가 예측하기에도 아직도 주가는 충분히 더 올라갈 만한 자리가 너무나 명확하게 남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내가 예측을 못하겠어 사실. 어디까지 올라갈지. 그러니까 이 정확한 고점에 대한 시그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하는 게 정답이고요. 그리고 그 조정 뒤에 또다시 물량을 담고 우리가 끌고 가는 게 맞겠죠. 주가가 떨어진다는 걸 내가 미리 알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끝까지 그, 끄, 끌고 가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잖아. 그러니까 앞으로 저는 올릭스 지금 많은 분들이 이 효자 종목을 저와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고, 저와 함께 타점을 잡고 있고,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처를 하고 앞으로 어떻게 잡아야 될지에 대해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구독자방에서 계속 또 좋은 흐름들 만들어 나갈 거니까 아직 못 오신 분들, 저 박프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올릭스, 종목명 올릭스라고만 문자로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올릭스라고 저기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요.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함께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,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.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해드리고 있었는데, 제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살짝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제가 좀 만들어 놨고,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를 조금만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. 그러면 우리가 올릭스뿐만이 아닌 다양한 여러 가지 종목들을 투자했을 때 어떻게 타점을 잡아나갈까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어, 또 도움이 될 겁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 꼭 참여하시고 밑에 있는 번호로 올릭스 문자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와 함께 재밌게 또 우리의 계좌의 수익을 더 늘려나갈 수 있게 어, 만들면 될 것 같고요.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있습니다. 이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다, 아니면 내가 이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종목을 잡아나가야 될지 모르겠다, 아니면 내가 좀 피드백을 받고 싶다 하시면 이 설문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, 평단가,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러한 피드백들 다 해드릴 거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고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함께 나갈 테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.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정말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저희가 어떤 식으로 매수를 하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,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네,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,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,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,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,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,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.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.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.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. 이런 구간들부터 어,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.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, 자 지금 보시면요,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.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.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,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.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, 지금 일반적으로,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, 딱 이런 자리거든요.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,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. 아, 이건 끝났구나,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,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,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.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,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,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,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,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, 히든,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. 히든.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, 어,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, 어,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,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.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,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, 보여드릴 거고요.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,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많은 부분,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. 결국 타점이라는 건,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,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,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. 자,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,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박프로였습니다.